올 들어 제일 추운 날씨라는데 눈발도 날리고.
이게 뭔 짓입니까?
<laughs> 오랜만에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고생 고생 개고생하러 간다.
고생하러 가나?
그러면 오늘 눈 오는 날 집에 있으면 되는데
아이고, 이런 날이 제일 캠핑에 또 좋지요.
나는 싫은데 상숙이를 위해서 가는 길이야.
그랬어? 어허. 고마워잉.
따라가야 되니까.
고마워잉.
망간에서 텐트 가서 오고 싶어요. <laughs> 추워서.
그래? 그럼 안 되지. 자기 없으면 안고 없는 찐빵이지. 아, 눈발이 날린다.
내가 아침에 제일 춥다 가는데
어, 내일 춥다 하더라.
그냥 중에 제일 춥대요. 삼십 킬로미터인데
음.
이십구 점 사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우리 자주 온다, 여기?
자주 오는 게 맨날 오는 셈이지. 이건 자주 정도 아니야.
최근에 너무 자주 왔어, 여기.
음.
자, 캠핑장에서 바로 받은 석화.
테이블 안 나와, 테이블 안 나와. 어, 이거
자, 이게 석화하고 가리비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씩.
형은 저거 익시 맞춰주나?
우리 감, 과메기 들고 올까?
아, 이거 바닥이 조금.
과메기 이따 먹어?
아니, 아니. 아, 이거 다 먹고 먹자.
나무나 많이 떼죠. 나무 우리 많잖아.
응. 살아서 나무 해놨어?
해왔어요. 저, 저 위에 나무 천지라에.
그래. 아니.
<laughs>
제가 그 바뀌면 고쳤다.
버려졌어.
자, 경수마, 저거 좀 칼 좀 해. 그래, 그래.
야, 그동안 숨은 그릇 재주가 있었는데는 너무 삼십 년을 썩인 것 아니야?
그래, 뭐.
<laughs>
칭, 칭찬하는 사람 내 빼 없지?
숨은, 숨은 실력이 그래.
맞아요.
한잔해.
실력 발휘를 삼십 년 만에 하다니.
어, 난,
어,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이고, 대박.
난 삼십 동안 그래도,
한잔, 한잔해.
음.
너무,
아유.
눈은 오고, 참.
그 눈 많이 안 와서 좋잖아, 봐. 살짝 오니까. 요새 불 안 껐잖아.
마음이 차려.
불 안 났잖아, 구미에.
아유.
불 안 났어.
하나 드세요.
어, 됐다.
아니, 경수 아빠 까줘자.
자, 요, 줘봐. 아줘봐.
응.
나 잘.
아줘봐. 오늘 뭐 평소에 안 하던 거 해봐.
어. 나 원래 이게 평소 내, 내 하는 거라.
아, 한적 있어.
처음 보는데? 한 번도 안 봤는데?
아니라, 아까, 아까 줬어. 언니 안 볼 때.
아까 줬어, 아까 줬어, 맞아.
어.
어.
아우, 오늘 경수 아빠 개 탔네.
와.
<laughs>
<laughs> 이런 날도 있어야지.
이런 날도 있어요. 어, 크다.
야, 이, 야, 이, 야, 이 집에도 굴, 굴 좋다.
이번에는 좀 크다.
아우, 뜨거라.
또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안 똑같아. 처음에 우리 그 자유수영 한다 하는 언니 아들 있잖아. 지금은 아무도 안.
저기 걸린다. 막 이래가.
어?
먹고 또 아마 이따 상이
자.
그래, 팥죽도 미리 내놔봐라.
지저분해질 건데.
응. 응.
팥죽도?
동진, 동진날인데.
어, 상이 이따, 어, 상이 지저분해지잖아.
자, 팥죽.
돈 들었어?
응.
동진날 팥죽도 먹으네. 많이 드세요.
음.
팥죽 먹어볼게요.
와.
음.
원래 동짓날 팥죽 못 먹고 지나갈 줄 알았더만은.
어. 음.
아이고, 오늘 맵다 죽겠다, 오늘.
옛날 손에, 여보, 손에서 이제 팥죽 해나가나, 그 다음날 아침에 와.
응?
위가 뻑뻑하 이래 그러잖아.
아, 그렇지.
응.
이래 그들하고 이래 먹어야 되다니까?
음, 맞아, 맞아.
그렇게 있더라 말이야.
나는 그, 왜 그, 그, 껍질이 그게 맛있던데. 그거만 싹 건지 먹는데.
음. 그렇게.
난 그거 싫어.
음.
난 그거 괜찮던데.
그러니까 이제 뭐 먹다 먹다 가지고 옛날 생각이 나니까.
음.
태아리가 많이 먹으려고 얼마 했는데.
오늘 우리 오다 보니까 칠곡보를 너무 자주 와.
아, 짜져 있어. 다음 달에 또 달짜 계약해놨어.
뭐라고?
아유.
또 한다고 했다고?
어.
Country lanes and coastal
오랜만에 나왔다.
음.
plains, endless views that we're passing through, making our way to a distant place, just us two, somewhere new.
왜 저거를, 왜 저거를 얼마 주는데?
아니요, 저거 우리가 산 게 아니고.
어제 우때까지 보내.
자, 갈비탕.
그건 자기 처음 듣는데.
저거?
아니, 저기만 짱나고.
그러니까. 아니, 아니 되겠다. 어, 인삼은 그냥 생으로 드시지?
예, 당연하.
그냥, 그냥,
아유, 밥 잘 됐네.
잘 됐겠네. 이러면 대체.
어? 아니, 내려, 내, 이제 내려야지.
이게 말씀이 자.
응.
갈비탕.
아유, 맛있겠네.
저거 작아서.
오늘은 계란 지단도 들어갔네.
고기도 있어?
아유, 갈비도 크네.
고기도 있어. 뭐,
음. 날이 추워서 뜨끈하게 맛있겠네. 잘 먹겠습니다.
네. 씹을 데가 없어가지고.
있을 건데.
하루 또 못 씻고 했더라.
개수대는 멋있게 해놨더라.
하루 때 자기 막 닦잖아.
어, 닦아야
물티슈로.
쓰레기 분리수거.
아이고, 누가 이렇게 많이 먹었어? <laughs> 양이 많긴 많더라, 십 킬로그램.
요즘 요즘 되나? 아.
전어.
아, 이거?
어, 좀 진한.
그러니까 스커트가 좀 더 내려와야 되는데.
어, 스커트가 조금 그렇네.
어.
그- 그게 요 선 있는 데까지 딱 내려와주면 되는데.
음.
오, 아,
이게 쉬워. 바람만 빼면. <laughs> 집이 무너졌어.
오.
<laughs> 집이 무너졌어요. 접어도 부피가 저 에어 부분이 있어가지고 커.
음, 부피가 있네.
어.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Light is leaving town. Colors fade, but I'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아.
Ooh, let's lose track of time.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nothing in our way.
겨울이라서 그런 껍질이나 이런 거 별로 없네.
It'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Summer nights, watch them go by as we fight off the cold.